안녕하세요. 219 부동산 TV의 작가 219입니다. 오늘 <coughs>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땅은요, 안성시 보개면 북가현리에 있는 땅으로서, 본 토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산 속에 있는 개울물이 흐르고 있는 졸졸졸 소리가 들리시죠? 이런 놀이터 겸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물을 쭉 보시면요, 물이 많지는 않지만 졸졸졸졸 시냇물 소리가 흘러내려가고 있고요. 본 땅은 이렇게 이제 길쭉한 땅이라고 보겠습니다. 본 땅 같은 경우는 이제 보전관리에 원래는 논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이렇게 좀 척박한 땅인데요. 그런 이유 때문에 산속에 숨겨져 있는 보석 같은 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성에서 피할 수 없는 것이 축사, 묘지, 고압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각종 공장들이 주변에 있는데, 본 땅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고, 좀 멀리 고압선 같은 경우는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정도는 애교로 살짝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땅이 이제 널따랍니다. <clears throat> 길쭉하고요. 한 160m 정도 되는 아주 긴 땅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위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이쪽으로는 절이 좀 큰 절이 하나 있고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산속에 물이 졸졸졸 개울물이 흐르는 곳에 숨겨져 있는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쭉 보시면 이렇게 아주 산이 <clears throat> 좀 높은 산입니다. 제법 한 400, 400, 500m 되는 산이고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널따란 산의 속에 있는 숨겨져 있는 보물과 같은 땅이고, 지금 이 토지주께서 이렇게 이제 약간의 돌 같은 걸로 조경석 비슷하게 해놓고 연산홍을 쭉 붉은 꽃이 핀다고 합니다. 좀 있으면 피겠죠. 그래서 여기 밤송이들도 막 떨어져 있고 보시면 아, 힐링 공간이구나. 그래서 1억 미만으로 살 수 있는 거의 놀이터, 휴식 공간, 이런 땅이 안성에 이제 찾아보기가 힘들 겁니다, 아마. 그런데 이렇게 이제 564평 정도 되는 굉장히 큰 땅인데요. 저 아래쪽까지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쭉 있고, 주변은 다 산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민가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 위쪽으로는 이제 절이 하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도로는 올라오는 게 이제 좀 비포장 도로입니다. 차로 여기까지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면 화장실도 쓸 수 있게 해놓고, 옆에 보면 정화조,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를 하나 갖다 두고 농막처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비어 있지만, 그래서 메인 땅은 이렇게 좀 <clears throat> 끝에 있는데 여기가 한 200여 평이 좀 넘으니까 뭐 이것만 해도 충분한데 아래쪽에 길다란 땅도 좀 있고 이래서 괜찮은 땅이라고 하고, 뭐 건축할 거 아닌데 굳이 뭐 도로 사용 여부 이런 거는 없다. 싼 대신에 그런 거는 갖춰지지 않았다. 하지만 이렇게 힐링 공간이다. 계곡도 쭉 있고 시냇물이 졸졸 흐르고 뒤에는 다 이렇게 야산이고, 지금이 한 이제 1시에서 2시로 가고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도 햇빛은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양지가 아주 바르고 땅이 메말라 있는 좀 이제 <clears throat> 토질도 괜찮고 흙이 괜찮은 곳에 이렇게 나무도 좀 심어 놓고 지금 파릇파릇 잎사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생기가 돌고 있는데요. 그럴 정도로 본 땅은 주변에 이제 야생꽃도 많이 피고 이렇게 이제 공기도 굉장히 맑고 조용한 그런 공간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도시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랠 휴식 공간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딱 적합한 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주변에 이렇게 소나무와 이렇게 나무들이 잎사귀가 지금 파랗게 올라오고 있고, 여기 이제 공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기도 시설도 되어 있고 수도도 되어 있고 화장실도 있다. 그래서 충분히 쉴만한, 머리를 식힐 만한 그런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변은 쭉 보시면 이렇게 산속에 아주 조용히 자리 잡고 있어서 나만의 힐링 공간이다. 조금 아쉬운 거는 도로와 이제 저 멀리 보이는 고압선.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이어서 끊어졌습니다. 아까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식으로 되어 있는 화장실과 여기 지금 이제 정화조를 묻어 놓고 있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꼭지가 달려 있는데 여기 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니까 물이 쭉 나오죠. 수도는 물이 잘 나옵니다. 깨끗한 산속의 물이니까 뭐 여러 가지 건강에도 좋은 그런 절에 있는 물탱크에서 내려오는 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도 지금 이제 내려올 수 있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조금 산속에 옆으로도 이제 말랐지만 물이 흐르는 공간들이 있고요. 쭉 보시면 이렇게 산속에 틀을 자리 잡고 있다. 널찍한 공간이다. 전기도 있고 수도도 있고 그 다음 화장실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공간적으로는 아늑하고 따뜻하고 아주 그런 힐링의 공간은 확실합니다. 도로만 딱 갖췄다면 다른 용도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은 <clears throat> 사실상 맹지라 주변 이제 임야 주인들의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지금 풀을 베어 가지고 널따랗게 토지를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작업 공간으로 만들어 놓고 힐링이나 여기에 머리를 식히실 분, 뭐 농막 정도 갖다 놓고 세컨하우스로 쓸 분들, 그 다음에 작업 공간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딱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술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공방이라든지 이런 거 조용하게 조금씩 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좋고요. 주변에 이렇게 산 벚나무 꽃이 지금 피어고 있고, 옆에 보면 이렇게 진달래인지 쭉 예쁘게 지금 분홍색으로 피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제 두릅나무도 있고요. 지금 순이 막 올라오려고 하고 있죠. 저 멀리 이제 계곡에 물소리가 졸졸졸 흐르는 아주 <clears throat> 괜찮은 땅이고, 주인 이야기에 의하면 여름에도 아주 시원한 이 물 때문에 아주 시원하다고 합니다. 찹다고 합니다. 차가울 정도라고 합니다. 굉장히 이렇게 와서 보면 널따란 토지예요. 작은 토지가 아니고 굉장히 넓은 토지니까 새소리도 나고 지금 하얀 구름과 아주 조화를 잘 이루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산 속에 숨겨져 있는 안성의 보기 드문 공기가 깨끗하고 조용한 그런 공간에 위치한 보석 같은 땅이다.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도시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사실상 그런 이제 여윳돈만 있다면 제가 이제 매입을 해서 사무실에서 가까우니까 좀 이제 어떤 용도로 쓸까 좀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저도 이제 힐링을 하거나 그럴 때 한 번씩 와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주변에 뭐 자연적으로 조경이 되어 있다시피 이렇게 돌이라든지 이게 쌓여져 있으니까 크게 돈 안 들이고 웬만한 것들은 다 지금 되어 있고 지하수도 하나 파져 있습니다. 주인이 그동안 쓰려고 해서 잘 여러 가지 만들어 놓은 땅이니까 현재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성시 보개면 북가현리, 여기서 또 멀지 않는 곳에 하이닉스가 곧 들어오죠. 하이닉스 지금 한창 공사 진행 중이니까요. 주변 개발 사항을 봐도 앞으로 지가 상승도 또 노려볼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땅이다. 새소리가 아주 조용하니 잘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도 아주 고인 물이 쓸만할 정도로 이렇게 제법 제법 조금 많은 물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큰 냇가 정도는 아니라도 이 정도면 얼마든지 활용 가능한 그런 아름다운 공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주 깁니다. 한 160m, 폭이 적어서 그렇지 차 한 대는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되고요. 아주 여유 공간을 갖춘 그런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안성시 보개면 북가현리 보전관리 논이지만 현재는 논으로 쓰기가 곤란한 농업경영 분리 여건을, 그런 여건을 가진 그런 논에 해당되는데, 이렇게 지금 현재는 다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힐링의 공간이다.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같이 또 답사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9 부동산 TV의 작가 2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약점이라면 아까 여기서부터 약 한 10에서 15m 정도 내려오는 길, 이 부분은 이제 요 위쪽 산에 속한 땅으로서 이제 그 부분을 잘 해결한다면 뭔가 좀 길이 보일 것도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이런 이제 나무의 토지를 통해서 들어오고 있다. 요 정도는 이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그냥 비포장 도로인데요. 아마 이 부분이 나무 땅이라서 지금까지 이제 전 주인은 한 5, 6년 이제 여기 저기 가지고 있었는데 뭐 특별하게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으니까 그럴 가능성은 좀 적어 보이는데, 그래도 나무 땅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래서 맹지다 이렇게 판단을 해 주셔야 되고, 여기는 이제 물가에 수양버들이 좀 피어 있는데 이쪽도 저기 이제 똑같은 걸 막으면 여기 물이 고여서 낚시터 정도로도 활용할 수 있고, 요 지금 요렇게 이제 입구로 들어가는 길이 되고, 위쪽으로 여기 보시면 고압선이 이렇게 있는 거, 요게 이제 하나의 단점이고, 요 길이 이제 절로 올라가는 길이다. 비포장 길인데 이거는 이제 지금 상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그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 주시고요. 절까지 도로를 인정해 준다면 이제 여기 맹지만 해결하면 또 아무래도 건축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요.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장래적인 일이고 앞으로 예측할 수 없는 일이라서 확답은 드릴 수 없는 일이지만, 이렇게 토지가 생겼다 하는 것을 이해를 해 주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9 부동산TV의 작가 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